제가 연말부터 웹소설을 한 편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웹소설보다는 웹툰이 아무래도 더 잘 팔리지 않을까 싶더군요. chatGPT가 소설을 쓰고 로어머신이라는 생성형 AI가 이 소설의 생명을 불어넣는 과정, 단 3분이면 충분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AI는 소설을 웹툰으로 만들어주는 생성형 AI 로어머신입니다. 로어머신은 한 달에 10달러만 내면 한 번에 최대 3만 단어씩 총 10만 단어의 텍스트를 업로드해서 단편소설, 팟캐스트 대본 등에 맞는 80여 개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데요. 거두절미하고 함께 가볼까요? 먼저 loarmachine.world에 들어가서 로그인, 그 다음에 계정 만들기 클릭해주세요. 일단 대기 명단에 등록을 해주시고요. 차례로 onboard 이메일을 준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제가 이렇게 가입을 한 게 3월 31일이었는데 4월 5일에 메일을 받았거든요. 제 계정 생성까지 약 닷새 정도 걸렸어요. 받은 링크를 그래서 클릭하고 로그인을 눌렀더니 드디어 화면이 넘어갔습니다. Enter the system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제목과 작가 이름, 이야기 스타일, 그리고 시각화 버튼 누르면 생성이 되는 것 같죠? 위에 보니까 스토리 입력하거나 업로드하세요. 공개 도메인 도서관이나 GPT로 가세요. 여기는 지금 당장 스토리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내가 스토리가 없으면 여기 공개 도메인 도서관 가서 스토리를 사거나 chatGPT 이용해서 생성을 해라, 그런 뜻이겠죠? 가입을 하니까요. 단어수 10,000개는 무료로 입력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럼 소설을 쓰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소설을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인공지능 툴들을 자꾸 다루다 보니까 아무래도 계속 좀 염세적인 생각이 들더라고요. 100년 뒤 진짜 인공지능이 인간을 지배하기 시작한 그런 시대를 배경으로 한 소설이에요. AI가 모든 분야의 상위 1%를 차지하고 99%는 모두 인간, 그저 부품으로 전락을 하고 기본소득만 받으면서 먹고 살 수 있어요. 먹을 만큼 돈은 나오니까. 하지만 더 이상 사고하고 비판하는 능력을 잃어갑니다. 인간성마저 상실합니다. 이때 아직 인간성을 잃지 않은, 그리고 비판적인 사고를 지닌 주인공들이 다시 인간 시대를 되찾기 위해서 마침내 인공지능에게 빼앗긴 권력을 인간에게 다시 되돌려주면서 해피엔딩으로 소설은 끝이 납니다. 사실 이거는 소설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들께 어떤 식으로 이 소설이 웹툰으로 생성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드는 거니까요. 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정말 소설의 웹툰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장면 장면별로 쪼개서 글을 쓰시는 게 훨씬 풍부한 웹툰이 완성될 것입니다. 나중에 보시면 제가 지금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로어머신이 아직 한글 기반이 아니라 영어 기반이라서요. 번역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건 크롬 화면에서 전체 한글 번역이 된 거예요. 그래서 chatGPT가 한국어로 생성한 소설을 영어로 바꿔주겠습니다. 번역기 중에서는 딥엘 번역기를 사용하고요. 이게 한국어의 맥락을 가장 잘 파악한 번역기로 입소문을 좀 타고 있습니다. 번역을 하고 복사 붙여넣기. 요 버튼 누르면 바로 복사가 되고요. 붙여넣기. 제목도 챗GPT한테 뽑아달라고 할게요. 한국어로 만들었으니까 영어로 10개 추천해줘. 이 중에 Beyond the Age of Machines가 가장 제 소설과 잘 어울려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걸 선택해서 텍스트 상자에 본문 넣고 제목 넣고 작가 이름 넣고 visualize 시각. 그런데 요 위에 보시면 소설의 웹툰 스타일이 나와요. 쭉 보시고 저는 그 중에 이게 공상과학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고 해서 그걸 선택했습니다. 이 visualize 클릭하니까 네, story synthesis라고 읽나요? <laughs> 종합, 스토리 종합, 합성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장면, 장소, 등장인물, 분위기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는 최대 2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캐릭터 빌더 퍼센트가 막 올라가요. 이게 완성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네. 일단은 넥스트 눌러볼게요. 그 다음에 LLM이라고 하죠. large language model이 사용자가 입력한 텍스트를 살펴보면서 인물과 장소 또 전반적인 분위기에 관한 묘사를 파악하고요. 여기에 쓰인 생성형 AI는 Stable Diffusion이래요. 시간, 장소, 조명 등을 선택해서 다시 regenerate, 다시 할 수도 있나 봐요. 일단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게요. 네, 보이시나요? 이 시각화하고 싶은 장면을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바쁜 여러분들께 이걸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이 로어머신의 상징적인 의미가 조금 있기 때문이에요. 로어머신은 사실 인공지능의 진화 속도를 가늠해 볼 수 있는 하나의 척도가 되거든요. 지금까지는 AI 도구들이 각각 인터페이스와 작업 흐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AI 도구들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많은 작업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거대한 도구 하나에 여러 도구들을 통합해서 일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조작을 한다는 건 매우 매력적인 이야기일 수밖에 없고요. 이제 업계가 이런 방향으로 나아간다는 건데 로어머신이 내가 쓴 소설의 등장인물과 장소에 대한 설명을 찾아낸 다음 오류가 발생했어요. 이게 이 서버가 엄청 과부하가 됐대요. 다시 하죠 뭐. 본문과 제목 붙여넣고 이번에는 이 스타일로 한번 눌러볼까요? 근데 이런 어설픈 인간 닮은 꼴은 저 너무 싫어요. 그래서 다시 다시 처음으로 했던 걸로 선택을 해서 어쨌든 이게 서버 과부하일 수도 있고 인터넷 불안정의 문제일 수도 있으니 일단 제가 다른 거 안 하고 어떻게 되는지만 여러분들 쭉 알려드리면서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한 번씩 눌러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내가 쓴 스토리대로 인공지능이 먼저 분석하고 이미지를 만들어주지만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얼마든지 재생성을 할 수 있다. 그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짜잔! 네, 이렇게 스토리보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신기하죠? 조금 전에 제가 썼던, 물론 챗GPT가 써주긴 했지만 그런 스토리보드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여기에서 다운로드 요거 누르면요, 이 지금 해당 컷을 내려받을 수 있어요. 밑에 보이죠? Regenerate 누르면 장면이 다시 생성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꼭꼭 해보시고요. 위에 펜 요 아이콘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요, 가장 처음에 입력을 했던 텍스트 프롬프트가 나옵니다. 네, 다운로드 버튼 요걸 누르면요, 생성된 컷들이 모두 다운로드가 돼요. 길이가 그렇게 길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총 10컷이 만들어졌고요. 다운로드 받으면 네, 이렇게 나오네요. 캐릭터, 장면, 또 스토리보드 별로 따로 폴더가 생성돼서 다운로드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전 가입할 때 무료로 생성됐던 게 만 단어라고 해야 될까요? 7,000자 정도 남았네요. 3,000자 정도 쓰면 10컷 정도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망고보드로 가보겠습니다. 망고보드는 템플릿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무료, 유료 둘 다 있고요. 시작하기 로그인 하시고 여기 들어오셨으면 템플릿 만들기 검색창에서 웹툰이라고 입력하면 막 이런 게 떠요. 당황하지 마시고 바로 옆에 템플릿 있거든요. 쭉 스크롤하면서 보시고 여기서 마음에 드는 웹툰 템플릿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이걸로 골랐습니다. 이제 내가 만든 컷을 넣어야 되잖아요. 기존 템플릿에 있던 거 지우고 이런 요소는 가까이 가져오면 자동으로 삽입이 돼요. 네, 그렇게 각각 입력을 하면 되고요. 말풍선에 또 내가 생각했던 대사 넣어주고요. 말풍선 크기 조절해주고 뭐 글꼴을 바꾼다거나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아래 칸은 보니까 자동 삽입 요소가 없네요. 가져와서 여기서는 레이어로 조정을 하면 됩니다. 제일 뒤로 보내기, 뭐 앞으로 보내기 이런 식으로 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이제 오늘부터 웹툰 만드시는 건가요? <laughs> 아마 제일 궁금하신 게 저작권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 매뉴얼 관한 부분이 여기 로어머신 첫 페이지에 보면요. 제일 위에 보면 유저 매뉴얼이라고 보여요. 다 읽어보시면요. 쭉 나와요. 어떻게 텍스트를 넣고 이게 어떤 건지 어떤 효과인지. 로어머신 V2를 사용하면 처음부터 구축된 8가지 안정적인 스타일로 스토리 텍스트를 렌더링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달 안에 이 스타일 라이브러리를 150개 이상의 스타일로 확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옵션을 보면 메쉬 모드는 뭐 이런 거고 Rhino는 뭐 이런 거고 쭉 나오죠. 1987은 풍부한 결 이렇게 쭉 나옵니다. 모험상이고 이게 제가 아까 했던 거죠. 공상과학 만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쭉 나오고요. 그리고 뭐 캐릭터 빌더, 위치 빌더, 장면 선택기, 스토리보드 여러분들이 쭉 보시면서 익히시면 돼요. 이제 가격 나옵니다. 가격. 파워 유저를 위한 요금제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 달에 $160인 기업 요금제를 사용하면 무려 1792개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미지는 만화부터 수채화, 또 80년대 방송 프로그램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스타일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까 그 스토리가 없으면, 텍스트가 없으면 다음 중 하나를 시도해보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스토리 시각 시스템에 복사해서 붙여넣을 수 있는 공개 도메인 또는 권한 관리 텍스트에 확장되는 컬렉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소개하고 싶은 소설이나 대본이 있다면 이곳으로 보내주세요. 누르니까 그냥 메일 주소로 나오더라고요. 짧은 이야기 쭉 보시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로어머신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우리는 작가에 의한 각계각층의 작가를 위한 것입니다. 자신의 아이디어를 시각적 경험으로 변환하는데 열정을 갖고 있는 창의적인 사람들을 위해 제작됐습니다. 우리는 커뮤니티를 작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범위가 넓은 그룹이군요. 그래서 시나리오 작가 및 영화 개발자, 저자, 디지털 스토리텔러, 팟캐스터 뭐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이것도 쭉 봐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저작권 부분 보시면요. 이거 다 저작권 없어. 만든 거 써도 돼. 그런데 서비스의 품질, 안정성, 가동시간 또는 신뢰성에 대해서는 어떠한 보장도 하지 않고 귀하의 서비스 의존으로 인해 발생되는 피해에 대해서 귀하 또는 귀하의 하위 고객에게 책임을 지지 않는다. 서비스와 자산은 모두 소유권, 비침해, 상품성, 특정 목적에 대한 적합성, 자산 또는 자산 사용 또는 재배포의 적절성을 결정하는 것은 전적으로 귀하의 책임이며 서비스 사용과 관련된 모든 위험은 귀하에게 있습니다. 당사는 귀하의 콘텐츠를 선별할 수 있지만 그럴 의무는 없으며 단독 재량에 따라 언제든지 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삭제할 수도 있대요. 이게 그러니까 뺏겼다고 판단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가 내 거를 베낄 수도 있잖아요. 내가 나도 모르게 베꼈을 때는 그게 저작권 위배가 돼서 쥐도새도 모르게 또 사라져도 나는 할 말이 사실 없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는 너가 창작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판도 깔아주고 얼마든지 제공을 해줄 테지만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떠한 문제는 다 전적으로 너에게 있어 라고 정확하게 명시를 해놨네요. 아무 생각 없이 난 당연히 얘가 만들어주니까 써서 했는데 이게 또 알고 보니까 그림이라든지 내용이라든지 이런 게 완전 저작권에 위배됐다고 신고를 받았어. 나는 의도하지 않았지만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어. 의도하지 않았지만 얘도 학습을 하는 애니까 그렇게 돼버렸어. 그러면 거기에 대한 책임은 난 지지 않겠다. 명시를 뒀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여러분들이 좀 차용을 하든지 다듬든지 나만의 개성으로 덧붙이는 게 훨씬 안전하겠죠. 현명하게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로어머신의 비하인드 스토리가요. 원래 이걸 만들려고 만든 게 아니래요. 로어머신 설립자인 토비는 2년 전에 위키피디아의 블록체인 버전을 개발하기 위해서 로어머신을 설립을 했고, 이때 미드저니를 이용해서 영국 시인 새뮤얼 테일러 콜리지의 작품 The Rime of the Ancient Mariner를 만화책 버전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미드저니의 한계를 매우 느꼈대요. 왜냐면은 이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새벽 4시까지 계속 작업하고 맨날 밤을 새우고 그랬다는 거예요. 미드저니 써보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아무리 얘가 예쁘게 만들어주고 뭐 멋있게 만들어주긴 하는데 내가 원하는 이미지는 아닐 때도 있죠. 눈이 이게 아니야, 머리 색깔 이게 아니라고, 손 왜 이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 작업을 해야 되고, 텍스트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미드저니 같은 모델들은 우선 이미지를 한 번에 하나씩, 물론 4개가 동시에 생성되기도 하지만 이로 인해서 동일한 등장인물에 대해서 여러 이미지를 생성해야 될 때 그 일관성을 유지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물론 또 여러 가지 매개 변수가 또 나오긴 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옷이 바뀌거나 머리 색깔이 바뀌거나 그런 게 여전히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설립자인 토비는 더 이상 프롬프트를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 로어머신을 만들게 됐고, 로어머신의 일관성도 아주 완벽하다고까지도 볼 수는 없습니다. 아직은요. 로어머신이 생성한 이미지를 살펴보면 머리 색깔이 노란색이었고 옅은 색이었는데 나중에 보면 갈색이 돼 있기도 하고 머리 길이가 길었다가 짧아졌다 하기도 하고요. 등장인물들의 이미지들이 세세한 묘사를 반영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표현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왜냐하면 분명히 이게 등장인물의 인공지능이 있기는 있는데 이렇게 생성한 거에 보면 나오지 않았어요. 계속 사람만 그냥 나옵니다. 인공지능 이미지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은 점은 다소 실망인 거죠. 하지만 또 제가 프롬프트를 하나씩 장면별로 하나하나 입력을 하면서 또 일관성 요소를 추가해가면서 일일이 손으로 작업을 하는 것과 비교를 한다면 이 로어머신의 결과물은 엄청난 발전이라고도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떠셨어요?
이런 식으로 좋은 스토리만 있으면 누구든 웹툰을 그릴 수 있는, 그림 실력은 다소 부족하더라도 웹툰을 창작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어요. 보셨겠지만 로어머신의 특징은 사용 방법이 굉장히 간편하죠. 물론 소설을 쓰는 거는 창작의 고통이 따를 수도 있지만 뭐 미드저니나 달리처럼 뭐 스테이블 디퓨전처럼 뭔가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고 매개 변수를 입력을 해야 되고 그런 일을 하지 않아도 그냥 내 스토리만 있으면 시나리오에 맞게 만들어주죠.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제가 텍스트를 입력을 하고 스토리보드를 다운로드 하기까지 복사 붙여넣기 하고 마우스 클릭 몇 번 한 게 전부였거든요. 물론 조금 더 정교하게 스토리를 짜고 각각의 스토리보드를 더 딥하고 디테일하게 만들고 장면별로 쪼개고 그러려면 훨씬 더 많은 작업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현재 웹툰 작가들이 그걸 위해서 하고 있는 수고와 노력과 그런 시간에 비하면 그런 유무형의 노력과 수고와 이런 것들을 뚫고 올라온 그런 작가들이 보면 뭐 이런 게 다 있어. 정말 화가 나고 억울하고 속상하고 분노가 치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니네가 만화를 알아? 일러스트를 알아? 창작의 고통을 알아? 반대로 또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는 정말 좋은 스토리를 갖고 있고 사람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웹툰이라는 좋은 플랫폼을 이용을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 그림 실력이 부족해. 일러스트를 배워야 되는데 시간이 없거나 그런 비용이 부족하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하나의 너무나 좋은 수단이 될 수가 있죠. 모든 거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는 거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인공지능은 어쨌든 기존의 이념, 사상, 개념, 기준 이런 것들을 송두리째 바꾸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정립해 나가느냐, 윤리가 무엇이냐, 저작권의 기준은 무엇이냐 이런 것들이 바로 지금의 우리 인간이 해야 되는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으면 이번 영상의 시청료도 아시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안녕.